주문 다 싸셨어요?
응.
어우, 엄마 아빠 너무 좋으시겠다. 오랜만에 두 분이서 여행도 하시고.
근데 왜 하필 인도야? 인도가 좋나?
전혀 모르는구나. 인도 좋대. 한번 갔다 온 사람 말이야. 다시 가고 싶어서 그날은 돈 못 내는 거 아니야.
여보, 여보, 여보. 저 있잖아, 인도 말로 낮인사가 뭔지 알아? 나마스테. <laughs> 나마스테.
뭔스테?
그리고 홍차 좀 주세요는 뭔지 알아? 마인차에 비운가? <laughs>
아, 대충 영어로 하면 되지 뭐 그딴 걸 배우고 그래.
그래도.
아유, 엄마 그렇게 좋아?
그래 말이야. 얘. <laughs> 네 아버지가 무슨 바람이 불어서 결혼기념이라고 여행 가자 그러는지 모르겠다.
아유, 아유, 참.
여보.
왜 그래?
파나야 와도.
뭐야?
아, thank you, thank you가 파나야 와도야. 파나야 와도.
아, 됐어, 됐어. 아 뭐야, 용녀 빨리 나와!
아, 나도 가고 싶다. 아빠 다음에 우리 식구들 다 같이 가요.
알았어, 알았어. 너 저 남는 동안에 그 사고 치고 너 그러지 마라. 응?
아빠.
괜히 저 영규야.
예.
너 말이야. 너 저 남는 동안에 저 집단속 잘하고 저 애들 좀 어떡하나 잘 봐.
예.
특히 저 혜교에 레온이하고 그냥 밤늦게 돌아다니고 술 먹고 이딴 짓 하면 그냥 혼내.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알았어. 저 그리고 저 태란이 너 저기 병원 일에 너 신경 써라. 응?
예, 장인어른 아무 걱정 마시고요. 저 장모님이랑 즐겁게 지내다 오세요.
그래, 아빠.
여보! 용녀! 빨리 나와! 용녀! 어디 있어? 안방에 있어?
얘들아.
아이고.
저기 나왔더니.
아, 멋있다.
얼씨구야, 얼씨구.
멋있어?
아, 저, 빨리 가.
얼른 다녀오세요.
아유, 이게 뭐야 세상에.
아유.
아니 이렇게 비바람 쳐들어쳐서 무슨 구경을 해 겨워.
아, 이상하다. 이거 저 건기라고 그러던데.
아니 여기까지 와서 저 호텔에 처박혀 있게 생겼네 그냥.
아.
그러길래 무슨 뭐 이거 호텔에 또 이래 그냥. 우리나라 그냥 여인숙만도 못해 그냥.
아, 됐어, 됐어.
그러니까 내가 누델레 있다니까 그냥 왜 이렇게 시골로 이렇게 쳐돌아가지 이게 뭐야.
아, 저 비 안 오면은 저 이런 데가 더 볼 게 많아.
아우 도와라, 아우 도와라. 아우 이건 도대체 에어컨도 없고 그냥 여긴 어머 아니 이거 무슨 냉장고도 없나 봐.
Thank you, thank you.
धन्यवाद।
저 Cold water please.
도와라.
क्या?
Cold water. Water.
अंग्रेजी जानता नहीं, क्या बोलता है?
Water. WATER.
क्या बोलता है?
아니야, 저 이 벨보이가 어떻게 영어도 못해, 이 사람.
여보 저리 좀 비켜봐봐.
응?
마인차에 비운가.
चाय।
어.
ठीक है।
당신 뭐 시킨 거야?
홍차.
아니 홍차를 시키면 어떡해. 지금 목이 말라 죽겠는데 시원한 거 물 시키라니까.
아, 물을 모르는데 어떻게 그냥 홍차 마셔요.
아 참.
어머 어머, 이게 태풍 보는 거 오는 거 아니야 이거?
가만 있어.
참 정말.
가만 있어. 저기 저 일기예보 영어라는 데가 어딘가 한번 보자. 응? 아 이거 뭐 듣기 전에 인도 노래가 나와. 아 이거 뭐 이딴 거 있어 이거?
아 그러길래 그냥 제주도 나가는 건데 괜히 여기 왔나 봐 그냥. 아이.
아 참 이거.
아니냐? 아유 참 이게 뭐야. 숟가락도 안 갖다 주고.
아, 이 사람들 저 손으로 먹으니까 그런가 보지 뭐. 아 그냥 먹어.
아무튼 그냥 별나 별나 그냥. 자 여기 있어요.
아유,
아유 그냥 여기 와서 그냥 카네 라바랭이나 먹고 그냥.
아 됐어. 난 대충 먹어. 아유.
제주도나 가는 건데 괜히 와가지고 그냥. 아유 진짜. 이렇게 안 맥혀. 이거 되겠어 이거. 아유 난 미치겠네. 왜 그래 뭐? 목매? 어?
가만 있어. 아,
먹어봐.
आपने मुझे बुलाया?
아, 또 이놈이네 이거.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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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이거.
आपने मुझे क्यों बुलाया?
마인 차에 비운가?
आ चाय अभी लेके आता हूँ।
할 수 없어. 그냥 홍차 마셔.
아 참 이거.
아유 참.
아,
아니 오늘은 좀 말 걸으더니 이게 뭐야.
아 이거 건기라고 그러더니 참 이상하네.
아 정말 그냥 그러길래 내 보기에 웬 해외여행이야 했어. 그냥 제주도나 가는 건데 그냥.
아 왜 안 와 이놈? 어?
आपने मुझे बुलाया?
아 또 이놈이네 이거. 아 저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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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आपका क्या सेवा कर सकता हूँ?
Don't you know water?
आपका क्या सेवा कर सकता हूँ?
아유 참 여보 쟤 영어 몰라.
आपने क्यों मुझे बुलाया?
아 정말 이거. 아, 그럼 만차이 갖고 와.
आपने क्यों मुझे बुलाया?
만차이. 만차이 비운가가 만차이 똥인가 갖고 오라고.
क्यों मुझे बुलाया?
만차이 비운가?
मानचाय मानचाय
어 그래 그래 그래.
저 더워 죽겠는데 이거 냉수 한 그릇 마셨으면 좋겠구만.
죽겠어.
아유, 이건 벨 눌러봤자 뭐 이놈 그놈이 오겠지 뭐. 홍차밖에 모르나.
이 호텔에 벨보인 개밖에 없어, 개밖에.
아?
아이, 불러봤자야 그냥 홍차 마셔. 아이.
आपने मुझे बुलाया?
아유, 알았어. 내가 놓을 줄 알았어. 아, 저 마인차에 갖고 와.
आप बार बार चाय मांग रहे हो। आपको अभी तो गर्मी है, आपको ठंडा पानी चाहिए?
아, 그거 시끄러워. 마인차에 비운가 갖고 와. 마인차에 비운가.
आपको चाय बहुत पसंद है, आपको चाय चाहिए और पानी चाहिए।
아, 너 왜 잔소리가 그렇게 많아? 마인차에 비운가 갖고 와. 마인차에 비운가.
हाँ, चाय अभी लेके आता हूँ।
아유, 진짜.
처제들 늦게까지 TV 보지 말고 그만 들어가 자지. 응?
예.
형부 완전히 자기네 방에다가 살림을 차릴 모양이네.
아, 부지런도 하시다야. 난 귀찮아서 저렇게 못하겠구만.
아, 여보세요? 어머, 아빠!
저기 말이야. 우리 저 내일 아침에 간다.
예? 모레 오신댔잖아요.
날이 좀 좋아져서 비행기가 뜬대. 그래, 저 집에 별일 없지?
별일이요? 없어요.
그럼 내일 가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예.
뭘 하셔?
내일 오신대.
내일?
응. 언니, 우리 형부한테 아빠 내일 오신다고 말해주지 말자.
왜?
얄밉잖아. 내일 네로 황제 어떻게 되나 꼴 좀 보자고.
여보, 아 살살해 살살해. 아이, 그만해. 여보, 오늘 저 병원 놀러 온다는데 저녁 좀 준비하지.
저녁?
어. 뭐 오랜만에 좀 아구찜 좀 오지 뭐.
그래.
살살해 여보.
아, 알았어. <laughs> 간지럽지.
아이.
에이, 가만히 있어봐.
누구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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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마!
아니, 장인어른, 아니 어떻게 벌써 오셨어요?
아, 벌써는 무슨 벌써야. 오늘 저 온다고 전화했었잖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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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어.
아, 예.
아유, 아유.
아야, 미선아.
예?
저 가서 냉수 한 잔 얼음 좀 넣어가지고 그렇게 와.
예.
아, 좋.
엄마, 엄마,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긴 이상기온인지 뭔지 그냥 바람 불고 그냥 비 오고 그냥 며칠 동안 그냥 인도 노래하고 바람 소리 듣다 왔어 그냥. 제주도랑 가는 건데 괜히 그냥 가가지고 그냥.
아,
어우, 저기 어쩜 이렇게 운도 없대. 인도 겨울엔 비 안 온다던데.
그러게 말이야. 저기 여름 6월에 나오지 그냥 겨울에는 안 온다더니 그냥 웬일인지 모르겠어 그냥.
웬일이야.
아, 어, 그래.
아빠.
아니 여보, 내내 그냥 물만 마시는데 또 마셔요?
아, 내가 그냥 그놈의 그 벨보인가 뭔가 그놈처럼 그놈 때문에 아주 그냥 혼났네.
벨보이가 왜요?
아, 무슨 벨보이가 영어 한마디 못하더라고.
어머.
아, 무슨 호텔 벨보이가 영어를 못해요?
아,
아이고 이게 말도 마라. 그런 호텔도 아니야. 우리나라 저기 저 시골 여인숙만도 못해. 돈 아낀다 그냥 시골 구석으로 들어가가지고 죽살라 그냥 고생만 했어.
아, 쟤는 왜 저래? 아니, 너 왜 이렇게 뛰어다니고 그래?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 저 그래서요? 벨보이가 영어를 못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아, 참.
뭘 어떡하니? 내가 아는 저 인도 말은 저기 홍차주세밖에 모르잖아. 만차의 비인가.
그래서?
뭘 그래서야 그냥 저 홍차만 마시다 왔지.
아, 진짜요?
아니, 너 홍차 얘기만 들어도 아주 신물나. 어? 나 저 그 뭐야 그놈의 그 저 인도 그 뭐 마인차에 비웃나? 나 이거 비운간가?
비운가.
아, 나 이거 죽을 때까지 안 잃어버릴 거야.
그럼 5일 내내 홍차만 마셨다는 거예요?
그랬다니까. 그냥 홍차 마시고 카레 먹고 카레 먹고 홍차 마시고 그러다 왔다니까.
아.
아니, 근데 저 TV가 왜 저래? 저거 영균의 TV 아니냐?
맞아요, 아빠.
응?
여보, 조심해. 조심, 조심.
아, 너 저 TV를 왜 올라갖고 올라간 거야? 어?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요. 조심, 조심, 조심해.